도사에게 프로듀서님의 가을 이야기 메스터 트로트 우승곡이래요. 메스터 트로트 우승곡이래. 미쳤네. 기대하게 만들잖아. 도라이네.
아, 남자의 무게, 고독한 무게를 짊어진 나그네,
씨, 중국어 뭐야?
기나 긴 인생의 발자취 끝에 내가 들어선 길, 쓸쓸한 가을의 길. 아, 누군간 갈터러 화몬의 계절, 꽃이 지는 계절이라 하겠지만 아름답게 나이 들어 색이 충만해진 꽃 휘날리며 아름답게 세상을 물들이는 가을은 제2의 봄이라네.
아, 개 귀여워.
아, 단풍잎이 날리고 고독에 무게가 더해져 갈 때 내려앉은 단풍잎들 홀로 된 나를 위로해주는 구나.
아, 아니 저거 중국어 쓰는 거 이거 가사 중국어 번역본이네. 아니 씨. 아니 저거 가사 중국어 번역본이네. 가만 보니까.
쓸쓸한 이 내 마음 알아주는 건 떨어져 버린 단풍잎들 뿐인가. 눈 겨울 지나
아니, 아, 하는데 그 하는 그게 있거든.
단풍같이 따스한 봄 햇살 맞이할 때 나의 고독함도 털어지려나.
한자가. 솔직히 다 specific한 건 다 못 알아들었는데 거기서 딱 감이 왔어. 아, 저 계속 무슨 저거 가사 번역본이구나.
초혼각 날카롭게 떴다.
초혼? 아, 초혼. 초혼 확인.
홍삼 캔디 택.
<laughs> 먹었다 뱉은 거임?
홍삼 캔디 빼고 허리 피자 얘들아.
자, 척추 펴. 척추 펴.
얘들아 틀립해라.
다시 삼켜.
어, 탱이 빼지 마라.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띄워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창섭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laughs> 구로공단에서 일할 때. <laughs> 구로공단. 살아서는 갖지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띄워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낼 해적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창섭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난 너무 행복할 테니. 쾅 주모. 아, 나 이거 진짜 채팅 하나하나 읽고 싶은데 진짜 저 내용들이 다 존내 웃기거든? 근데 너무 빨리 올라가서 하나하나 다 못 읽는 게 아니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도사의 길님. 또 이 프로듀서님 또 나오셨어요. 도사의 길님의 쌀숭이 왈츠. 자, 이제 신창섭님 노래해주세요.